맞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예. 자, 휘슬이 나온 상황에서 그 이후에 헤인즈 선수가 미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헤인즈 선수가.
예.
자, 지금은 어쩔 수 없는 건데, 자,
두 선수의 신장 차이도 좀 느껴졌고요.
네, 사실은 저럴 때는 이제 저런 것이 고의적인 파울로도 간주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조심을 해야 되겠죠.
예. <laughs> 두 선수가 굉장히 좀 사랑이 넘치는 모습.
이 장면에서 반칙은 선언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자, 어, 퇴장 이거 거의 뭐, 아, 상당히 심각한데요.
아,
자, 퇴장이네요.
아, 정창진 감독 퇴장을 당하고 맙니다. 상당히 흥분했는데
자, 이것은 퇴장 문제가 아니고, 자, 골프 안에까지 난입을 해서.
자, 조금 전부터 부산 케이티 전창진 감독이 심판 콜에 대해서 강한.
Continue to do this summer and next year, prepare for that next year. At the start of every off season, we sit down and just talk about different things that he wants to work on. Get it, get it, get it, get it. That's it. It's tough. This was one of the harder workouts that we do.
자, 속임 동작 이후에 블락!
네, 완벽하게.
제퍼 선수가 완전히 낚아챘습니다.
네.
자, 조금 전에 어, 엄청났어요. 쳐내지 않고 그냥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리바운드를 하듯.
자, 사실 부상 이후 좀 있었지만 잘 피해서 네, 실망 당하지 않았습니다.
네.